네, 안녕하세요, 세팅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같은 경우는 신규 차량인 프로젠 루이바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성난구 같은 얼굴, 아주 그냥 디자인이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옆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길쭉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휠베이스가 상당히 길어요. 여기에 이제 거대하게 덕트 뚫려있고, 그리고 뒷모습 같은 경우는 여기 전체가 지금 다 뚫려있어요. 이렇게. 참고로 이 차량의 정보를 간단하게 보자면은, 자, 인터넷 레전더리 모터스포츠 프로젠 루이바 269만 7천 달러. 제원이 상당히 좋아요. 속도, 가속, 마찰력 거의 최대치, 심지어 미사일 전파 방해장치도 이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공세에서 탈 수도 있고, 그리고 이동수단 모두 딸깍 나이스 샷. 이거 그 butterfly door죠. 그리고 뒤쪽에 엔진룸 그냥 카본으로 막혀있거든요. 여기가 열리는데 자세히 보니까 이 안에 엔진이 있긴 해요. 내부를 보시면요, 굉장히 단촐해요. 핸들 있고 계기판, 각종 게이지 끝. 자, 구동 방식은 후륜 구동. 기울어진다. 안돼, 머리가 깔린다. 안돼, 이런 진짜. 자, 하지만 다행히도 제 머리가 직접적으로 땅에 닿진 않아요. 여기 이제 세이프 존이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참고로 이 차량의 모티브 같은 경우는 맥라렌 엘바라고 합니다. 맥라렌 엘바. 저 근데 이거 원래 앞유리 없었나요? 자, 원래는 앞유리가 있는데 앞유리를 아예 없앨 수가 있나봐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깡통 full up, 엔진 full up, 뭐 터보 다 된 거 아니에요 이게. 자, 이제부터 직진 성능을 보도록 할게요. 준비하시고 출발! 스타트! 가자! 오, 스타트 잘 가줍니다 지금. 아니, 그러고 보니까 가변 스포일러가 있네. 이거 지금 몇 마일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한 100마일? 120마일? 지금 보시면은 속도가 140마일? 엥? 150마일 나오고 있거든요? 150마일? 진짜로? 물론 이 계기판은 진짜로 믿으면 안 됩니다. 지금 140마일 나오고 있어요. 요거는 이따가 직진 레이스를 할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140마일. 자, 여러분들 바로 여기서 직진 레이스를 해보도록 할게요. 프로젠 PR4, 얘도 프로젠 PR4, 그로티 GT750, 바피드 퓨처 쇼크 임퍼레이터, 베가시 또레아도르, D클래스 템파 GT, 우베르박트 니오베, 그로티 이탈리 RSXR, 그로티 GT750. 자, 시민차 조심하세요. 시민차에 부딪히는 것도 실력입니다. 안 부딪히게 잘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출발 스타트 가자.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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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출발 출발 출발. 오, 확실히 다른 차량들이 굉장히 빠르게 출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루이바나 그런 차량들. 그리고요, 페가시 이그너스 무기와 이 차량도 있었어요. 지금 오른쪽에 있는 건 이그너스 무기하고, 저 차량 같은 경우도 상당히 밸런스가 좋은 차량으로 되게 유명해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지금 140마일 찍히는데 앞에 있는 차들도 굉장히 빠르는 거겠죠. 자, 크로스님 머슬 카였는데 굉장히 빨리 치고 나가는군요. 그리고 저기 앞에 쌈장님 저 차 뭐지? 엄청나게 빠르고요. 그리고 참고로 저도 지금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옆에 민트 차량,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따라잡을 것 같아요. 이 민트 뭐야 이거. 민트 민트 민트. 자, 민트를 제가 지금 제꼈습니다. 저거 뭐지? 일단 모르겠어요. 일단 이겼고. 아, 오마주요. 감사드립니다. 1등은 저쪽 멀리 사람, 그리고 2등은 크로스님, 3등은 초코치즈님. 여기까지 땡땡땡. 자, 니오베가 일단 제일 빨랐던 것 같은데 이 차량이 이제 2등이었잖아. 아니, 템파 GT가 그렇게 빨라요? 자, 핸들링. 참고로 눈이 많이 와서 핸들링 성능을 정확하게 볼 수 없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왼쪽. 어우, 역시 눈 많이 와. 시속 100km에서 핸들링. 자, 돌아갑니다 여러분들. 나이스.
오른쪽 핸들링. 자, 돌아갑니다 여러분들. 아이, 눈 진짜 많이 오네. 자, 핸들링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정확하게 볼 수는 없는데 나쁘지 않은 성능이라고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so so. 와, 근데 그 와중에 진짜 빠르네요 이거. 오, 와우, 드리프트. 게다가 이 오픈카 감성 상당히 좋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점프하시고 다음에는 오프로드 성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출발! 가자! 여기 못 넘으면 바보. 여기 못 넘으면 바보. 여기 못 넘으면 바보. 밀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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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줘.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아이. 아쉽게도 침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종합적인 평가를 찍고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차량 같은 경우는요, 디자인이 진짜 이번 나온 차량 중 가장 아름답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성능도 준수하고요, 가속이 특히나 엄청나게 좋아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까지. 준비 시작! 아, 진짜 오늘따라 아이코.